창밖으로 가로등 불빛이 하나둘 들어오는 걸 보니 이제 정말 하루를 매듭지어야 할 시간이네요. 다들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? 정신없이 일과를 마치고 침대에 누우면 그제야 주변이 조용해지죠. 그 적막함 속에서 가끔은 잊고 지냈던 옛 기억들이 불쑥 고개를 들기도 합니다. 특히 아주 오래전 누군가를 지독하게 마음 한편에 두었던 그 시절 이야기 같은 것들 말이죠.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분도 잠들기 전 문득 떠오른 본인의 짝사랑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. 그때는 왜 그렇게 모든 게 서툴고 또 뜨거웠을까요? 한 남자의 담백하면서도 진솔한 고백 같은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시죠.
요즘 들어 밤에 통 잠이 안 올 때면 예전 생각이 가끔 나더라고요. 벌써 십수년도 더 지난 일인데 참 희한하죠. 제 인생의 첫사랑이라고 나름대로 정의를 내리고 살았던 그 친구 말입니다. 그런데 지금 가만히 따져보면 사실 사랑이라기보다는 지독하게 혼자만 했던 짝사랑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. 고등학교 때 같은 학원을 다녔는데 그 친구 뒷모습만 봐도 가슴이 쿵쾅거려서 눈도 제대로 못 마주쳤거든요. 매일 아침 그 친구가 타는 버스 시간에 맞추려고 정류장에 일찍 나가서 기다렸던 기억이 나네요. 일부러 한 정거장 더 뒤로 걸어가서 버스를 탔는데 버스 안에서 그 친구가 앉아있는 자리를 확인하고는 슬쩍 그 뒷줄쯤에 서서 창문에 비친 얼굴을 몰래 훔쳐보곤 했습니다. 그땐 그게 제 하루 중에서 가장 큰 행사였고 전부였던 것 같아요.
한 번은 그 친구 생일이었는데 용기도 없으면서 선물은 꼭 해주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용돈을 한 달 내내 아껴서 예쁜 필통이랑 공책을 샀습니다. 그걸 전해주겠다고 학원 수업이 끝날 때까지 밖에서 한참을 기다렸는데 막상 그 친구가 건물 밖으로 나오니까 다리가 안 떨어지는 겁니다. 결국 그 친구가 버스를 타고 멀리 사라질 때까지 가방끈만 꽉 쥐고 가만히 서 있었죠. 집에 돌아오는 길에 혼자 얼마나 자책을 했는지 모릅니다. 내일부터는 꼭 아는 척이라도 해보자, 인사 한마디라도 건네보자고 매일 밤 다짐했지만 다음 날이 되면 어김없이 입이 꽉 얼어붙었습니다. 혼자 좋아하고 혼자 기대했다가 사소한 행동 하나에 혼자 상처받는 날들이 꽤 오래 반복됐던 것 같습니다.
그렇게 한 이 년 정도를 혼자 끙끙 앓다가 결국 고백 한번 못 해보고 고등학교 시절이 끝났어요. 졸업하고 나서야 그 감정들이 조금씩 가라앉더라고요.
지금 와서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참 쓸모없는 에너지 낭비였다는 생각도 듭니다. 그 시간과 열정으로 공부를 조금 더 했거나 친구들이랑 운동이라도 한 판 더 했으면 뭐라도 남았을 텐데 말이죠. 아무 소득도 없이 나 혼자만 아파하고 인내했던 그 시간들이 가끔은 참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에너지를 다 쏟아 부어봤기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. 살면서 누군가를 그렇게 조건 없이 열렬히 좋아해 본 경험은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거든요. 다시는 그렇게 무모한 감정에 빠지지 못할 것 같아 가끔은 그 시절의 제가 대단해 보이기도 합니다.
참 솔직하고 담백한 사연이었습니다. 지나고 보면 에너지 낭비 같아 보여도 사실 그만큼 무언가에 온 마음을 다했다는 건 아주 소중한 경험이죠. 결과와 상관없이 누군가를 진심으로 위했던 그 마음만은 충분히 박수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밤 잠들기 전에는 사연 주신 분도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도 그때의 나에게 참 고생했다고 예쁜 마음이었다고 한마디 건네주시면 어떨까요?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과 기억은 언제든 저희 채널로 보내주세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희 채널 심야가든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들 편안하고 따뜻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.